현장에서는 연기라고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됐던 기사 내용이 어떤 거였습니까?
그러니까 칠 년 전에, 그러니까 현직 기자입니다. 현직 여 기자인데요.
예.
칠 년 전에 기자 지망생 시절에 정봉주 전 의원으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음,
어떤 내용이냐면 그 당시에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팟캐스트에 출연을 하면서 굉장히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랬죠.
인기가 높은 상황에서 대학교들 강연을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다가 모 대학 강연에서 강연을 할 때 이 여자분이, 여기자, 현직 여기자?
음, 예. 예.
이분이 이제 강연에 참석을 했고요. 강연에 가서 강연을 듣고 나서 끝나고 이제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때 정봉주 전 의원이 뭐 대학이 어디냐라고 해서 아 뭐 저는 어디다라고 했더니 어 그럼 내가 거기에도 이제 강연을 갈 거다 라면서 전화번호를 교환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수시로 전화 연락이 이제 메시지라든지 이런 걸로 수시로 있었고요.
음, 예.
실제로 그 이 여학생이 다니던 학교에 정봉주 전 의원이 왔을 때 강연을 하고 뒤풀이까지 같이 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한 번 더 만났고요.
음,
그러면서 수시로 연락이 오갔는데 이제 정 전 의원이 약간 좀 도가 지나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이 여성은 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연락을 잘 받지 않았는데 뜨문뜨문 연락을 받지 않고 좀 연락을 멀리하는 쪽으로 이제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정 전 의원이 당시에 그 징역 일 년이 선고되면서 이제 구치, 그 교도, 수감되는 상황이 됐잖아요.
수감이 되죠. 예.
그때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일 년이 선고가 되면서 이제 수감되는 상황이 됐는데 수감되기 삼 일 전에 딱 삼 일 전날 내가 마지막으로 수감되기 직전에 한번 만나고 싶다.
음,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얼굴을 보자. 감옥 가기 전에 시간 좀 내달라. 라고 했답니다.
음,
그래서 그날 이제 여의도의 한 그 호텔 일 층 카페에서 만났다고 하는데요.
예.
카페 안에 방이 있는데 룸, 룸 형식의 공간이 있는데 이곳을 정 전 의원이 갔더니 예약을 해놨었고 자기가 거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정 전 의원이 한 1시간 정도 기다리게 하고는 와서 보고 싶었다.
예.
남자친구가 있냐. 뭐 이런저런 굉장히 사적인 얘기를 늘어놓았다는 거죠.
예.
그러더니 이제 뭔가 좀 이상해서 아무래도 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갑자기 일어나서 포옹을 하고 강제로 키스를 하려고 했다는 게 이제 이 여성의 주장입니다.
음,
그래서 자신은 밀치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 이후에 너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출소하고 나서도 본인에게 연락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서울시장까지 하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니 이런 사람이, 이렇게 위험한 사람이 서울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겠다고 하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
예. 예.
라고 해서 나는 이 폭로를 지금에서야 하게 됐다라는 게 이제 이 여성의 주장입니다.
음. 그래서 딱 출마 선언 날에 맞춰가지고 기사가 올라왔는데 일단 뭐 법, 법적으로 따지기 전에 서울시장을 준비하는 정치인으로서는 적절해 보이진 않아.
예.
여대생을 밤에 혼자 이렇게 불렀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칠 년 전에 있었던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본인은 또 정봉주 전 의원 입장에서는 본인은 그런 일이 없다고 지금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실은 이제 나중에 가려지겠죠.
예.
그러나 그 현직 기자의 말에 그대로 이제 그걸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이게 칠 년 전에 본인이 어쨌든 그 구속되기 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선고가 나왔잖아요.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구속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만나달라 그래서 이 여자를 부르고, 그 당시에는 기자 지망생이었어요.
예.
기사 지망생이었는데 그 여자를 불러서 처음에는 여러 사람이 같이 오라고 연락을 했다고 그래서 가려고 했더니 전화해봤더니 또 사람들은 안 갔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 여성 혼자만을 불렀던 것 같고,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성추행 시도가 있었다고 지금 증언을 하고 있어서 여성 입장에서는 당연히 서울시장에 출마하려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그런 일을 겪었다고 하면 본인도 서울 시민일 거 아니에요.
예.
저런 사람이 서울시장 되는 것은 본인한테 상당히 받아들이기 힘든 일일 수밖에 없는 거죠. 또 그때 충격이 다시 되살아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미투 운동이 전개되면서 전국적으로 이런 운동을 통해서 본인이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것을 고백하는 것이 되는 것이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일이 뭐 시작하기 전에 나온 건 잘, 잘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게 뭐 만약에 진실인지 아닌지는 물론 이제 조사를 통해서 밝혀져야겠죠.
예.
진실이 아니면 뭐 아닐 수도 있고 뭐 진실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야 검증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없이 그냥 뭐 정봉주 전 의원이 그냥 출마를 해서 시장에 도, 도전해서 뭐 그랬다고 하면 이런 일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봉주 의원을 보는 관점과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보는 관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이번 일이 필요한 절차다, 과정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음.
저는.
지금 김성수 변호사님, 지금 바로 정봉주 씨는 아예 대꾸할, 뭐 언급할 것도 없고 그냥 바로 법적으로 명예훼손으로 간다는 입장이거든요.
예, 지금 뭐 법적인 부분보다는 서울시장 이제 출마하려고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그 정치적 이미지 타격을 좀 고려를 한 대응 방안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지금 뭐 이제 기자분의 진술이 칠 년 전이기도 하고 또 아무도 없는 룸 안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정황 증거나 이런 것들도 없고 진술 하나만 있기 때문에 사실 형, 그 형법상 인정이 되기는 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아마 이제 그것, 그런 부분을 정 의원 쪽에서도 알고 있기 때문에 명예훼손으로 오히려 맞습니다.
예. 음. 둘만, 둘만 아는 일이니까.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강하게 대응하겠다라고 해서 이미지 실추도 막고 그리고 형법상 뭐 강제추행으로 고소가 된다 하더라도 저희, 우리 쪽에서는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만큼 억울한 상황이다.
예.
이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좀 대응 방안을 짠, 짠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예. 사실이 그래서 그렇게 대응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또 그런 식으로 또 해나갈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지금 그럼 어떻게 돼요? 정봉주 의원 측에서는 이 시장 출마 같은 거 입장이 나왔습니까? 그냥 그대로 쭉 가겠다는 건가요?
아직 저 아까 기자회견을 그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취소한 이후에 아직까지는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단 정봉주 전 의원의 입장을 보면 처음에는 답변할 이유 없다, 명예훼손 등등으로 이제 법적 대응하겠다라고 이제 최초 보도한 언론사에다가는 그렇게 입장을 밝혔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오늘 오전에 이제 기자들이 보고, 보도를 보고 확인 취재를 하니까 그때는 이제 기억나지 않는다 라고 이제 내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아, 예.
답변하는 내용이 기억나지 않는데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어쨌든 출마 선언은 열한 시에 예정대로 할 거다.
예.
출마 선언 예정대로 하고 선언식 끝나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라. 그럼 내가 해명하겠다. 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기자들이 다 열한 시 맞춰가지고 그 연남동의 행사장으로 갔는데 오 분 전에 지사님이 취소하셨습니다.
음.
연기입니다. 오늘은 안 합니다.
네.
공식 입장 낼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라고 한 상황인 거거든요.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정 전 의원이 어떤 식으로 돌파하려고 할지 지금 아마 대책을 뭐 끊임없이 모색을 하면서 뭐 당시 상황도 좀 더듬어보고 할 텐데 법적 검토도 해보고 아직까지는 정리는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입장이 안 나온 거 보면.
예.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 사건이 지금 지방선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렇죠. 영향을 미치죠. 아니 사실은 이게 사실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문제가 터지는 순간 이미지가 엄청나게 실수가 되지 않겠어요?
예.
그리고 이게 이제 만약에 조사가 들어가면 빠른 시간에 끝날 수도 있지만 또 지리한 그 법적 공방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뭐 일 심 끝나고 이 심 또 고소하고 이러면 결론은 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언론에서는 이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고, 그럼 정 전 의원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리한 입장에 설 수밖에 없어요.
한참 걸리겠죠. 음.
서울시장 후보로서의 어떤 자기 이미지가 엄청나게 큰 타격을 받은 거예요. 어떤 형태로든.
음.
이게 뭐 진실이든 아니냐 이 문제를 떠나서 여성이 이런 고백을 했고 여성 유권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쨌든 의심의 눈초리로 볼 가능성이 있잖아요.
예.
결론이 나오기 전까지는. 정 의원이 부인하더라도 뭐 그건 당연한 수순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지방선거의 미투 운동이 정봉주 전 의원의 시발점이 되긴 했습니다만 앞으로도 이런 문제가 계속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지방선거에 출마하는 사람들이 출마를 선언하는 순간 혹시나 그 사람한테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면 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지방선거에 아주 중요한 하나의 이슈가 될 수 있죠. 그러니까 미투 운동이 이번 지방선거의 당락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 분위기다.
예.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습니다.
또 악용하는 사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있을 가능성도 있죠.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요, 영화감독 김기,
그런 부분을 정 의원 쪽에서도 알고 있기 때문에 명예훼손으로 오히려 맞습니다.
둘만, 둘만 아는 일이니까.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강하게 대응하겠다라고 해서 이미지 실추도 막고 그리고 형법상 뭐 강제추행으로 고소가 된다 하더라도 저희 우리 쪽에서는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고소할 만큼 억울한 상황이다.
예.
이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좀 대응 방안을 짠, 짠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예. 사실이 그래서 그렇게 대응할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또 그런 식으로 또 해나갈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지금 그럼 어떻게 돼요? 정봉주 의원 측에서는 이 시장 출마 같은 거 입장이 나왔습니까? 그냥 그대로 쭉 가겠다는 건가요?
아직 저 아까 기자회견을 그 출마 선언 기자회견을 취소한 이후에 아직까지는 공식 입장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일단 정봉주 전 의원의 입장을 보면 처음에는 답변할 이유 없다, 명예훼손 등등으로 이제 법적 대응하겠다라고 이제 최초 보도한 언론사에다가는 그렇게 입장을 밝혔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오늘 오전에 이제 기자들이 보고, 보도를 보고 확인 취재를 하니까 그때는 이제 기억나지 않는다 라고 이제 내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아, 예.
답변하는 내용이 기억나지 않는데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어쨌든 출마 선언은 열한 시에 예정대로 할 거다.
예.
출마 선언 예정대로 하고 선언식 끝나고 나서 이거에 대해서 물어볼 거 있으면 물어봐라. 그럼 내가 해명하겠다. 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그래서 기자들이 다 열한 시 맞춰가지고 그 연남동의 행사장으로 갔는데,
저런 사람이 서울시장 되는 것은 본인한테 상당히 받아들이기 힘든 일일 수밖에 없는 거죠. 또 그때 충격이 다시 되살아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미투 운동이 전개되면서 전국적으로 이런 운동을 통해서 본인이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것을 고백하는 것이 되는 것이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일이 뭐 시작하기 전에 나온 건 잘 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이게 뭐 만약에 진실인지 아닌지는 물론 이제 조사를 통해서 밝혀져야겠죠.
예.
진실이 아니면 뭐 아닐 수도 있고 뭐 진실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야 검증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없이 그냥 뭐 정봉주 전 의원이 그냥 출마를 해서 시장에 도, 도전해서 뭐 그랬다고 하면 이런 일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봉주 의원을 보는 관점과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보는 관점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이번 일이 필요한 절차다, 과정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음.
저는.
지금 김성수 변호사님, 지금 바로 정봉주 씨는 아예 대꾸할, 뭐 언급할 것도 없고 그냥 바로 법적으로 명예훼손으로 간다는 입장이거든요.
예, 지금 뭐 법적인 부분보다는 서울시장 이제 출마하려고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그 정치적 이미지 타격을 좀 고려를 한 대응 방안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지금 뭐 이제 기자분의 진술이 칠 년 전이기도 하고 또 아무도 없는 룸 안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게 뭐 정황 증거나 이런 것들도 없고 진술 하나만 있기 때문에 사실 형, 그 형법상 인정이 되기는 좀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아마 이제 그것을
예. 음. 현장에서는 연기라고 이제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가 됐던 기사 내용이 어떤 거였습니까?
그러니까 칠 년 전에, 그러니까 현직 기자입니다. 현직 여 기자인데요.
예.
칠 년 전에 기자 지망생 시절에 정봉주 전 의원으로부터 성추행을 당했다고 주장을 했는데요.
음.
어떤 내용이냐면 그 당시에 이제 정봉주 전 의원이 팟캐스트에 출연을 하면서 굉장히 인기가 높았습니다.
그랬죠.
인기가 높은 상황에서 대학교들 강연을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다가 모 대학 강연에서 강연을 할 때 이 여자분이, 여기자, 현직 여기자?
음. 예. 예.
이분이 이제 강연에 참석을 했고요. 강연에 가서 강연을 듣고 나서 끝나고 이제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을 했답니다. 그런데 그때 정봉주 전 의원이 뭐 대학이 어디냐라고 해서 아, 뭐 저는 어디다라고 했더니 어, 그럼 내가 거기에도 이제 강연을 갈 거다 라면서 전화번호를 교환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수시로 전화 연락이 이제 메시지라든지 이런 걸로 수시로 있었고요.
음. 예.
실제로 그 이 여학생이 다니던 학교에 정봉주 전 의원이 왔을 때 강연을 하고 뒤풀이까지 같이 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에서 한 번 더 만났고요.
음.
그러면서 수시로 연락이 오갔는데 이제 정 전 의원이 약간 좀 도가 지나친 것 같다라는 생각을 이 여성은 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연락을 잘 받지 않았는데 뜨문뜨문 연락을 받지 않고 좀 연락을 멀리하는 쪽으로 이제 관계를 유지하려고 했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정 전 의원이 당시에 그 징역 일 년이 선고되면서 이제 구치, 그 교도, 수감되는 상황이 됐잖아요.
수감이 되죠. 예.
그때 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일 년이 선고가 되면서 이제 수감되는 상황이 됐는데 수감되기 삼 일 전에, 딱 삼 일 전날 내가 마지막으로 수감되기 직전에 한번 만나고 싶다.
음. 예.
마지막으로 한 번만 얼굴을 보자. 감옥 가기 전에 시간 좀 내달라.
라고 했답니다.
음.
그래서 그날 이제 여의도의 한 그 호텔 일 층 카페에서 만났다고 하는데요.
예.
카페 안에 방이 있는데 룸, 룸 형식의 공간이 있는데 이곳을 정 전 의원이 갔더니 예약을 해놨었고 자기가 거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정 전 의원이 한 1시간 정도 기다리게 하고는 와서 보고 싶었다.
예.
남자친구가 있냐. 뭐 이런저런 굉장히 사적인 얘기를 늘어놓았다는 거죠.
예.
그러더니 이제 뭔가 좀 이상해서 아무래도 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리를 박차고 나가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갑자기 일어나서 포옹을 하고 강제로 키스를 하려고 했다는 게 이제 이 여성의 주장입니다.
음.
그래서 자신은 밀치고 그 자리를 빠져나왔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 이후에 너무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출소하고 나서도 본인에게 연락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서울시장까지 하겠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니 이런 사람이, 이렇게 위험한 사람이 서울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겠다고 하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
예. 예.
라고 해서 나는 이 폭로를 지금에서야 하게 됐다라는 게 이제 이 여성의 주장입니다.
음. 그래서 딱 출마 선언 날에 맞춰가지고 기사가 올라왔는데 일단 뭐 법, 법적으로 따지기 전에 서울시장을 준비하는 정치인으로서는 적절해 보이진 않아.
예.
여대생을 밤에 혼자 이렇게 불렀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칠 년 전에 있었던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본인은 또 정봉주 전 의원 입장에서는 본인은 그런 일이 없다고 지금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진실은 이제 나중에 가려지겠죠.
예.
그러나 그 현직 기자의 말에 그대로 이제 그걸 인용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칠 년 전에 본인이 어쨌든 그 구속되기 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선고가 나왔잖아요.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구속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만나달라 그래서 이 여자를 부르고, 그 당시에는 기사 지망생이었어요.
예.
기사 지망생이었는데 그 여자를 불러서 처음에는 여러 사람이 같이 오라고 연락을 했다고 그래서 가려고 했더니 전화해봤더니 또 사람들은 안 갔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그 여성 혼자만을 불렀던 것 같고, 그러는 과정에서 이제 성추행 시도가 있었다고 지금 증언을 하고 있어서 여성 입장에서는 당연히 서울시장에 출마하려고 하는 사람이 자기가 그런 일을 겪었다고 하면 본인도 서울 시민일 거 아니에요.
예.